가지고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일단 네, 넬리블라이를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정말 삼 주 동안 또 짧게 했지만 그래도 저도 너무 하면서 좋았고, 네, 사실 삼 주 동안 저는 막 큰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컨디션 관리만 잘하자 이 생각으로 정말 살아왔고, 정말 삼 주 동안 네, 정말 자제하면서 네, 제 인생을 컨트롤하면서 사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진짜 그냥 끝나면 집에 가서 잠만 자고 말도 안 하고 막 그랬었는데 드디어 오늘은 좀 신나게 놀아볼 예정이에요. 네. 네, 그리고 아, 이제는 여신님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여신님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여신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야, 여기 담배 냄새가 엄청나네요. 네, 어쨌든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이거 한마, 하나만 부탁드리자면 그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영화 호조를 검색하시면 네, 그 하트랑 보고 싶어요가 있어요. 그거 한 번만 좀 눌러주세요. 네. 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혹시 아직 안 하신 분 계시다면 해주시고, 저는 아직까지 못 봤어요. 네, 아직까지 못 봤고, 원래 다음 주에 시사회가 있어서 볼, 보러 갈 예정이었는데 그것도 취소가 돼가지고, 네, 아쉽게 됐지만, 네, 어쨌든 개봉 전에 한 번은 볼 것 같은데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 네, 혹시나 네, 교회 다니시는 분들 있으면 네, 교회에도 많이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그간에 네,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셨다면, 네, 지금 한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왜 넬리 처음 아니 넬리가 처음 왔을 때 왜 야 이런 이런 말을 먼저 깔고 시작하는지.
아, 네. 아, 그냥 약간 뭐랄까, 제가 그 기름통에 라이터만 안 들고 왔었어도 뭔가 이 사람한테 뭔가 존중을 해줘, 취해줬을 텐데, 그것들을 보자마자 어? 내가 생각했던 건 아니네? 하면서 뭔가 그냥 약간 그런 거죠. 어쨌든 사람이 처음 만나면 좀 자기가 뭔가 이기려고 하는 그런 본능 같은 게 있잖아요. 어쨌든 나도 스타 기자고 얘도 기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 칼럼을 쓰는 사람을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왔었을 때 그냥 당연하게 후배 대하듯이, 그리고 저보다 이게 물론 제가 좀 동안이라 뭐, 어, 이게 차이가 안 날 수 있지만 제가 열 살 많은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네, 서른 살이고 제가 거의 넬리가 스무 살. 그래서 누가 봐도 그냥, 그리고 솔직히 뭐 외국 작품이라 그게 그렇게까지는 또 뭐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헤이 이 정도로. 네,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세요.
혹시 저 첫 넘버에 미끼 던졌다고 하는 거는 혹시 어떤 건
네. 아, 어, 그 미끼가 뭐냐면 그 엘리가 들어오자마자 제 거 읽, 읽잖아요. 제 칼럼을. 그게 미끼인 거예요. 그거를 네, 그거 자체가 그걸로 미끼를 던져서 이제 그 사람이 또 반박문을 쓰고 저는 또 그 반박문을 통해서 다시 또 그걸 쓰고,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한 번에 쓴 건 아니고 하나 쓰고 반박문 올라오고 하나 쓰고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냥 그거 자체가
그러면서 열받게 해서 찾아오기까지. 네, 뭐 그런 스토리인 거죠.
그러면 처음에 이 여자는 딱 봐도 아니라고 했던 거는
아, 기름통 라이터 때문에 그런 거야.
아, 그냥 그 의도, 의도를 못 알아봤다 아니면
아, 그냥 기름통 라이터 딱 보고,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도를 이 사람이 뭔가 훌륭한 기자가 될 수 있는 자질이 있는 사람인가라고 생각했지만 저런 무모한 애는 우리랑 같이 갈 수 없어 라는 이제 윌슨이 판단을 내려버린 거예요. 그냥 그거 보자마자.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그냥 너에 대한 그런 존경심, 아우, 야, 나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 사실 좀 성격 파탄자긴 해요. 이렇게 뭔가, 네, 좀, 어, 괴팍하기도 하고 되게 예민해 있는 성격이에요. 삼 년 내내 동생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되게 예민하고 짜증나 있고 늘 짜증나 있고. <laughs> 네, 네, 그, 근데 똑똑하고. 네. 똑똑하면 연기를 안 해도. 네.
그러면 그전에는 실렸으니까 약간 비슷하게 중간에 이렇게 찾아와서
네. 맞아요. 그렇죠. 여럿이 있었겠죠. 아무튼 어, 저희가 설정한 거는 매든이랑 저희가 십 년을, 그러니까 저도 똑같이 넬리처럼 스무 살 때 매든 만나서 매든이랑 똑같이 숲을 불러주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그래서 나도 넬리처럼 되게 막 무모할 때가 있었지만 이젠 사람이 이제 어쨌든 짬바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차면 사람이 이제 좀 멀리서도 볼 줄 알고 크게도 볼 줄 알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저도 겪었던 거죠. 근데 사실 저도 그런 과정 겪은 사람으로서 넬리를 처음부터 숲을 보게 할 수는 없는 건데 그냥 저는 마음이 급한 거예요. 마음이 급해서 계속 뭔가 더 괜찮은 사람, 더 괜찮은 기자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그 그러면 그 엘리가 또 처음 쓴 기사 보고 와서 숲을 뭐 적으시잖아요.
네네.
어떤 걸 적으셨어요?
아니 근데 이제 그거를 반박문을 토대로 그럼 내가 다음에 어떤 말을 해야 얘가 열받을까?
아, 그거 말고 저 엘리자베스가 공장 보고 와서 취재한 다음에 물어본 거잖아요.
어. 어. 아, 아, 진짜 그거 한다면 그거, 그거를 그대로 베끼는 거예요. <laughs> 네, 어쨌든 왜냐면 저는 제가 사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 같았어요.
그렇게 화내고 나가버리잖아요. 나가버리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나는 왜 저렇게 무모하게 동생을 찾을 용기조차 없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한 지지난주에 들었어요. 그 들고서 아, 너무 뭔가 무력해진 거예요. 그 나는 내 지위랑 내 자존심과 이런 것들을 다 놓칠 못한 건가 이때까지? 그러면서 되게 뭔가 머리를 띵 맞은 것 같더라고요. 엘리를 보면서. 그러면서 네, 무슨 뭐였죠? 뭐 완전히 얘기하는 거죠? 어, 어쨌든 그걸 받아 적, 어, 그걸 받아 적는 거예요.
베꼈으니.
어쨌든 그걸 보면서 나는 알아내지 못했던, 어, 전 사실 철강공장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하지만 나는 더 똑똑하게, 나는 더 뭔가 크게 더 싸잡아서 싸잡아 싸잡아서 한 번에 터뜨릴 거야. 이런 윌슨의 캐릭터인데 결국에 삼 년 동안 뭐 그렇게 크게 알아낸 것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그걸 보고 충격도 먹었지만 어쨌든 이거를 토대로 내가 취재 이때까지 취재해왔던 거에 뭔가를 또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베끼는 거죠. 네, 그만큼 똑똑해요. 이게 다 보고 한 번에 다 베낄 수 있어서.
그럼 그 기사는 왜 못 낸다고 했어요? 왜 안 낸다고 했어요?
아, 너무 현실적인 거라서 우리는 또 그렇게 내는 사람이 아니고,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뭔가 그걸로 할, 그걸로 내면 어쨌든 신문사에도 이제 피해가 가고 뭔가 그런 모든 얘네들이 입 다물게 할 수 있을 만한 큰 뭔가를 가지고서는 가야지, 그것만으로는 이길 수, 그것만으로는 그거 말고도 다른 게 너무 많았을 거예요, 진짜. 다른 것도 뭔가 비리가 많고 뭔가 있었지만 그것만으로 이 철강공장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 없을 거라고 우리는 예상을 하고 가는 거라서. 네. 기자 <laughs> 네, 또 뭐, 네.
지금의 사회는 비판적인 칼럼을 쓴 거잖아요.
네. 네, 죄송해요.
그 지금의 사회는에서 비판, 사회 비판적인 칼럼을 쓴 거잖아요.
아, 네. 네.
그건 밀라 있기 전부터 계속 그런 걸 썼다라고 생각해요.
아, 쓰긴 썼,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좀 어느 시대냐라고 말한다면 되게 모호하긴 한데, 저는 그 장면에서 뭘 보여주고 싶었냐면, 어, 밀라를, 사실 밀라 때문에 이 모든 그 지금의 사회들이 펼쳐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사회는 여자들이 육아에 집중해야 하며, 근데 그게 대입해보면 지금의 사회는 우리 밀라 같은 여자들은, 우리 밀라, 우리 밀라 같은 여자들이 다 이런 취급을 받고 있다. 우리 밀라도, 밀라가 사는 세상은 이런 세상이 되면 안 된다. 우리가 내가 바꿔야 된다. 뭐 이런 생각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 건데, 그게 사실 밀라도 그렇게 자, 어, 블랙에스에 끌려간 이유를 말하자면 그 전부터 저랑 같은 약간 정의감 같은 게 닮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얘가 뭘 하면 제발 좀 그만해. 그냥 그렇게 가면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라고 많이 말했었는데, 그래서 나중에 밀라가 말하잖아요. 오빠는 내가 안전하게 보냈나 봐. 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를 이 아이도 이 아이가 맞는 건데 사실 이 아이를 자꾸 내가 제재하는 나도 그렇고, 하지만 이 아이가 맞는 말을 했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가 되려면 그거는 우리가 바꿔놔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뭔가 계속 도전을 했지만 계속 무너지는, 계속 화만 쌓이는 약간 그런 느낌. 세상의 실물. 네. 어, 네. 너무 많은 말을 했나? 네. 그래서 진짜 이거 하다 보면 화가 날 때가 너무 많아요, 사실. 사실 지금의 사회도 그렇게 변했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네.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지금의 사회도 문제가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지만, 네. 그래서 가끔 이제 편입이 돼서 막 진짜 화가 날 때가 많아요. 근데 이런 작품을 제가 함으로써 그래도 뭔가 보신 관객 여러분들은 더 그래도 소리를 조금이나마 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난 좀 들어서 요즘에는 자꾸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작품을 선택할 때도 아 이제 내가 뭔가 더 희망적인 뭔가 사랑 아니면 그냥 이런 정의감 이런 것들 위주로 내가 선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세상이 좀, 네, 너무 정답만 요구하고 그냥 뭔가 사랑이 없는, 네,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오늘도 뭐 교회 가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지만, 네, 그런 세상 속에서 뭔가 배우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냥 이런 무대에서 말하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네, 그렇게. 네, 어느 정도 이제 네, 궁금증이 다 풀리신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이제 어, 내일, 내일 모레 이제 쉴 수 있는 게 너무나도 행복하고, 네, 진짜 이틀을 쉬어본 지가 언젠지. 아, 그리고 이제 십팔 일 날, 아, 제가 씨티에스라는 어, 방송국이 있는데 씨티에스 방송을 찍고 왔어요. 찍고 와서 그 신현준 씨가 하는 내가 매일 기쁘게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도 촬영을 하고 와서 십팔 일 날 이제 아침에 이제 생방, 생방이 아니고 방송 방영을 해요. 그래서 오늘 뭐 인스타를 올리긴 할 거지만 혹시나 네, 알아주시라고. 아침에 너무 아침이어서 네, 네 아침 어, 어 맞아요. 어, 그 나 아셨어요 벌써?
와, 언제 하는 거야?
저가 나온다는 걸? 어, 아, 다 알고 계셨구나. 제가 맨날 내일 제일 늦게 알려주죠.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제가 꼭 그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유튜브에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니까요. 그것도 다 알고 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화 호조, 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여신님도 칠 회, 칠 회 남았더라고요. 칠 회, 그렇죠? 칠 회 남아서 아닌가요? 칠 회.
십 년은 나을 것 같아요. 뭐 육 회든 칠 회든 어쨌든 이제 얼마 안 남아서 네, 무인도도 이제 많이 찾아와 주시고 네. 네, 끝나면 이제 좀 한동안 못 보겠지만 네. 금방 또 돌아올 거니까요. 아직 제가 뭐 하는지까지는 모르시죠? 네. <laughs> 네, 참 알려드리고 싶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도 이제 메시지가 너무 좋은 작품이라서 좋은 메시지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넬리블라이 정말 삼 주 동안 늘 객석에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네. 진짜 진짜 감사해요. 저 사실 왕자대전 제가 해봤잖아요. 여기서 저 거의 그냥 두 줄, 세 줄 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거를 기대, 기대 아니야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어요. 제가 무대 인사에서 말은 못했지만 두 줄, 세 줄 놓고 할 거다. 막 배우들 다 다독였어요. 자, 우리 두 줄, 세 줄 놓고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 어, 힘내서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했는데 정말 정말 이렇게까지 저희는 사랑을 받을 거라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초반에 좀 잡음도 있었지만 네, 깔끔히 해결했고 네, 네, 저는 사실 그게 빠진 게 아쉬운 게 아니라 노래가 좀 아쉬웠어요. 네, 그게 사실 네, 제가 정말 제일 좋아했던 넘버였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노래 빠져서 너무 아쉬웠지만 네, 다음번에 돌아오면 네, 잡음이 없는 컨셉으로다가 그 노래가 다시 살아올 거라고도 믿고 네, 더 풍성해져서 돌아올 거라 믿고 무대도 더 예뻐져서 네, 돌아올 거라 믿습니다. 그때 저도 같이 올, 같이 와도 좋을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좋으세요?
음,
<laughs> 아 근데 저는 뭐 네, 그때 가, 가봐야 알겠지만 사실 아무튼 네, 너무 감사드렸고 네.
당연히 와요.
어.
질문 그 공식병도 가기 전에 왜 은행나무?
은행 강도요?
은행나무.
은행나무.
은행나무랑 네, 성재 배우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laughs> 저 형 이해를 못하겠어.
이유가 있는 건지.
아, 이유 없어. 전혀 이유 없어. 갑자기 너 은행나무 나왔다. 뭔 소리야. 너 진짜로 무대에서 무슨 소리야. <laughs> 뭐 갑자기 은행, 아 사실 아 우리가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그 잡음 때문에 노래가 빠지고 나서 그 노래를 살리기 위해서 그 십팔 일 날 새벽 네 시 반까지 회의를 했어요. 아, 술 마시면 술 마시면서 그래서 막 이것저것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알려드리자면 너 방법 있어 하면 있습니다 하고서 제가 이게 장대를 들고 나왔어요. 장대 들고 가서 장대 높이 뛰기를 해가지고 안으로 넘어서 넘어간다 뭐 이런 것들부터 하나하나 해가지고 사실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도 하나 있고 저희가 개사까지 그 새벽 안에 다 맞춰서 보내줬어요. 연출님 앞에서 보여줬어요. 근데 네, 그 컨셉 자체가 뭐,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술 먹고서 저희가 다 짠 거라서 막 열심히 열정적으로 제가 입시 이후로 그렇게 열정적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정적으로 쌌는데 다 해도 나라서 우리 다시 해가지고 막 짰단 말이에요. 근데 네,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장대도 있었고 막 고릴라 탈을 써가지고 그다음 고릴라 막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아, 사망령은 없었어요.
그 중에 사망경은 있었고.
사실 사망령은 좀 이상한 말 해가지고 생각해서 어쨌든 그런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나무도 있었어요. 사실 나무 이렇게 그런 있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무로 해가지고 사실 가만히 이러고 노래 부르는 거죠. 생각보다 간단해. 계속 이렇게. 그래서 하루에 삼 센티미터씩 들어가는 뭐 약간 그런 그래 많이 안 되겠지 하면서 뭐 이제 많은 건데 네. 그런 것 때문에 나무가 나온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는 걸로 알고 네, 이거 포토타임? 어, 그럴까요?
아, 이거 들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찍어줘.
어, 좋아요. 이것만? 네, 아, 네.
잘, 잘
네, 어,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이제 저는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무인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날이 좀 많이 풀렸다 생각했는데 오늘 좀 쌀쌀하네요. 네. 제가 사실 뭐 퇴근길도 하고 싶었지만 네, 너무 추워서 네. 저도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도 목에 무리가 가서 저 이제 좀 이제 해방돼가지고 너무 진짜 행복하기도 하면서 사실 넬리 한 마지막 한 게 막 너무 슬프더라고요. 네. 아, 이게 진짜 끝이 났네 이러면서. 네, 한 삼십 회 정도 해야 좀 끝났을 때 더 훈훈한 감정이 있는데 뭔가 십사 회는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네, 또 돌아올 걸 생각하면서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거.